아니, 내가 영국 갔다가 그냥 갈게. 조심히 타고 와. 그럼 어렵게 나오셨는데 같이 타면 좋았을 텐데. <laughs> 편하게 가실 거예요. 네, 걱정 안 하고 오셔도 돼요, 수요일은. <laughs>
수요일만 된다면.
네, 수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출발할 때하고 돌, 돌아올 때
나는 사정없이 달리겠지만 폐가 움직여지질 않아서.
아이고, 번장님.
오늘 장난 아닌데?
흥봉 번장님 인기가 장난 아니세요?
해야지.
뭐 저기 금강 그 다리에서 오픈이지 뭐. <laughs> 거기서 저기서 뭐야 로타리에서 기다리고 그게 좋더라.
진짜로?
난 그때 차, 그때 흐르고 갈게.
다 온 것 같은데요? 그죠? 갈까요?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요?
네.
아, 남는 건 사진이니까. 저쪽, 이쪽 한번 와주시겠어요? 사진 한번 찍고 가시 가시게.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제가, 제가 저랑 뒤에 있을게요. 집 분도 달리시고 저랑 이렇게 출발. 네. 안녕. 아이고, 그래.
그냥 끌지 말라고.
<laughs>
뒷바람이면 뒷바람에 상관없이 삼십오 킬로미터.
어제?
어. 설악 그라파도 느낌.
아니, 내가 영국 갔다가 그냥 갈게. 조심히 타고 와. 아, 조심히 타고 와요. 어, 청호도로 보니.
보통 혼자 타시면 어, 몇, 얼마나 타세요? 한 시간 정도요?
예.
여기도 아마 한 바퀴 돌면 한 시간? 어떻게 네이버 카페에서 찾으셨어요?
예.
뭐라고 치면 나와요, 저희?
목포.
아, 목포 자전거 뭐 이렇게요. 여기 이제 오르막이라 기어 변속을 편하신 걸로 바꾸셔서 무리하지 마시고. 처음에 오니까 좀 부담스럽죠?
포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아, 좀만 타보시면 다 똑같아요. 근데 <laughs> 그 같이 탈 때는 아까 말했듯이 좀 드리프팅이 되면 좀 편하거든요. 그게 안 되면 좀 힘들어서. 용필은 잘 올라가시는데 저 표지판까지. 저 앞에 표지판이 끝이. 그리고 어렵게 나오셨는데 같이 타면 좋았을 텐데. <laughs> 아, 근데 타시다 보면 금방 한 한 달 정도 타면, 근데 이제 붙는 게 무서우면 좀 그게 <laughs> 좀 어렵긴 해요.
아니, 실력이 안 되는 거예요.
뒤에 이렇게 따라 붙어서 타는 거가 무서우면. 아, 이쁘다. 짧았지만 즐거웠습니다. 아, 아니에요. 저는 그 전에 운동을 하고 와서 수요일 날은 훨씬 편하실 거예요. <laughs> 보통은 이렇게 와서 끝나는 거예요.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또 어떻게 가셔야 되겠네요.
저 때문에 죄송합니다. 또 이렇게 돌아가는 게 낫더라고요.
아, 조심히 가십시오.
시내를. 예. 그 수요일은, 수요일은 어떻게 하나요?
네, 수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편하게 가실 거예요. 네, 걱정 안 하고 오셔도 돼요, 수요일은. <laughs>
수요일만 된다. 뭐.